김용빈, 1위의 주인공이지만 무대엔 없었다. 더 트롯쇼에서 벌어진 충격의 순간. Yesterday is you, Today is you로 임영웅, 안성훈 제치고 정상에 오른 김용빈. 그러나 그는 어디에 있었을까? 10월 20일 밤 SBS 더 트롯쇼, 더 트롯쇼 생방송 현장. 화려한 조명과 함성이 교차하던 무대에서 MC가 마지막 결과를 발표했다. 오늘의 1위는 김용빈. 그 순간 스튜디오 안은 순식간에 술렁였다. 임영웅, 안성훈 등 쟁쟁한 경쟁자들을 제치고 1위를 차지한 김용빈의 이름이 호명되자 팬들은 환호했지만 이상하게도 무대 위엔 그의 모습이 없었다. 대형 스크린에 그의 이름과 곡 제목 어제의 너, 오늘의 너, Yesterday is you, Today is you 가 뜨는 동안 관객석에서는 웅성거림이 번졌다. 김용빈 씨 어디 있죠? 혹시 리허설 중에 무슨 일 있었던 건가요? 카메라는 공허한 무대를 비추었고 음악은 흘러나왔지만 정작 주인공은 등장하지 않았다. 현장에 있던 팬클럽 사랑빈, 사랑빈 회원들은 믿기지 않는 표정으로 서로를 바라보았다. 그들은 김용빈의 이름이 발표되자 함성 대신 왜 안 나와? 라며 걱정의 목소리를 냈다. SNS에는 곧바로 실시간으로 수백 개의 글이 올라왔다. 용빈 오빠, 1위 축하해요. 그런데 왜 안 보이세요? 혹시 몸이 안 좋으신가요? 걱정돼요. 이런 순간에 함께하지 못하다니 너무 아쉬워요. 한 팬은 직접 스태프에게 물었다고 한다. 오늘 김용빈님 스케줄이 겹쳤다고 들었어요. 아쉽지만 다음 주에 직접 인사드릴 거예요. 하지만 제작진 측에서는 별도의 공식 입장을 내놓지 않았다. 이에 팬들의 불안은 더 커져갔다. 이번에 1위를 차지한 곡 어제의 너, 오늘의 너는 김용빈의 인생 역작으로 평가받는다. 이 곡은 사랑이 지나간 자리에서 남겨진 사람의 성숙한 이별 감정을 잔잔하면서도 강렬하게 그려내며 트롯 발라드의 새로운 교과서로 불리고 있다. 김용빈의 목소리는 이별의 슬픔을 감정적으로만 표현하지 않는다. 그는 그 슬픔 속에서 다시 일어서는 인간의 의지를 노래한다. 특히 이번 방송에서는 라이브 무대 없이 영상 퍼포먼스로만 출연했음에도 시청자들은 그의 진심 어린 보컬에 압도되었다. 그의 목소리에는 인간적인 따뜻함과 고독이 공존한다 는 평이 이어졌고 결국 시청자 투표와 응원 점수 모두에서 압도적인 1위를 기록했다. 공식 발표 이후 제작진 관계자는 조심스럽게 입을 열었다. 김용빈 씨가 당일 스케줄 조정 과정에서 방송 시간과 겹치는 일정이 있었던 것으로 알고 있다.
건강상 이상은 없는 것으로 들었다. 즉, 예정된 행사나 녹화로 인해 시상식에 참석하지 못한 것으로 보인다. 그러나 팬들은 여전히 불안하다. 그동안 김용빈은 무대 위든 시상식이든 늘 팬들에게 직접 인사를 전하던 성실한 아티스트였기 때문이다. 용빈 씨가 무대에 오르지 못할 정도면 단순한 스케줄 문제 이상의 사정이 있는 건 아닐까? 사랑빈 팬 대표 인터뷰. 일부 팬들은 그가 최근 과로와 감기 증상으로 병원에 다녀온 적이 있다는 제보를 공유하며 혹시 컨디션이 좋지 않아 출연을 미뤘을지도 모른다 고 추측하고 있다. 김용빈의 부재는 팬들에게 아쉬움을 남겼지만 동시에 한 가지 사실을 다시금 일깨워 주었다. 그의 음악은 단지 무대 위에서의 박수나 트로피로 완성되는 것이 아니라 그가 평생 쌓아온 진심으로 빛나는 예술이라는 것이다. 그는 늘 말해왔다. 무대에 서는 것보다 더 중요한 건 노래를 통해 마음을 나누는 일입니다. 그렇기에 그가 비록 무대에 서지 못했을지라도 그날 밤 어제의 너, 오늘의 너가 울려 퍼진 순간 김용빈은 이미 그 누구보다 찬란한 1위의 자리에서 노래하고 있었다. 방송이 끝난 뒤 팬들은 SNS를 통해 자발적인 1위 축하 캠페인을 펼쳤다. 그들은 김용빈의 이름으로 기부릴레이를 시작하며 무대에 없어도 우리 마음속엔 항상 김용빈이 있다 는 문구를 올렸다. 오늘은 비록 무대에서 만나지 못했지만 다음 주엔 그 미소와 목소리로 팬들에게 직접 인사해주세요. 팬들의 진심은 또 한 번 그의 음악처럼 따뜻하게 퍼져나갔다. 10월 20일 김용빈은 더 트롯쇼의 트로피를 손에 들지 못했지만 그는 이미 시청자의 마음을 품은 진정한 승자였다. 그의 부재는 공허함이 아닌 오히려 그가 얼마나 큰 존재인지를 깨닫게 한 시간이었다. 그리고 그를 기다리는 팬들의 한결같은 사랑이 그의 다음 무대를 더 찬란하게 만들 것이다. 트로피는 비어 있었지만 김용빈의 노래는 그 어떤 상보다 빛났다.